아, 여기 진해, 여기 여좌천인데, 짠, 여기 지금 이게 보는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보고 가다가 사람 많다. 오늘 차 엄청 막혔는데 오는데 차 진짜 많이 막혔어. 여기 바로 진해입니다. 아, 꽃 지금이 딱 좋은 것 같은데 오늘 1일이거든요. 근데 벌써 좋으면 사실 안 되는데, 왜냐면 너무 빨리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他时常发的一些照片，我都觉得。
오다 보니까 막 떨어지는 데가 막 있더라고요, 사실. 아, 사람 많죠. 오늘 첫날이에요, 첫날. 네, 아무래도 평일이다 보니까 그래도 어제 진짜 어제는 장난 아니었다고 하더라고요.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가 생태공원이래요. 그래서 바로 옆에, 여좌천 바로 옆에 공원이 있어요. 여좌천 그리고 제황산 공원까지 아마 방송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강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돌 수 있게 다 되어 있고, 여기도 아, 저기 벚꽃이 많이 폈다. 여기도 보니까 전에는, 아, 작년에는 거의 뭐 맨날 일주일에 두 번씩 막 수요일, 토요일 이렇게 매일 방송을 했는데, 화요일 뭐 토요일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씩. 거의 피곤한지 몰랐는데 막 계속 여행 다녀도. 근데 올해는 좀 다른 것 같아요. 확실히 1년이 해가 지나갈수록 좀 약간 다른 것 같아요. <laughs> 앞에 가는 분은 바로 창원 BJ 장난감님인데요. 오늘 가이드로 제가 데리고 왔거든요. 가이드가 이렇게 전화만 하고 있고. <laughs> 이제 밑에서 놀아가지고 꽃이 많이 없다고요? 여기는 많이 없고 이제 이쪽으로 있어요, 위로. 여기 거의 끝이거든요. 여기 끝이고, 그래서 여기 좀 내려가면 이렇게 있어요. 아, 좋다. 제가 작년에도 그렇고, 작년에 제가 4월 3일, 4월 10일 이렇게 두 번 왔거든요. 밤에 왔어요, 밤에. 여기 여좌천 온 게 밤에 왔어요. 8시나 7시 넘어서. 근데 그때 오니까 확실히 멋있었는데, 낮에는 지금 처음 와보거든요.
얘를 봐.
아, 저기도 되게 많다, 저쪽에. 근데 올해는 보면은 벚꽃이 너무 빨리 핀 것 같아요. 지금이 4월 1일부터 4월 10일까지 축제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3일이나 아마 내일 모레나 아마 5일쯤 되면 아마 벚꽃이 하나도 안 남을 것 같아요, 거의. 그 정도로. 야, 벚꽃 떨어지는 게 이게 뭐, 눈처럼 이렇게 떨어지니까 너무 좋다. 여기 앞에 이제 타는 곳.
자, 서 계신 분 2층으로 올라가세요.
여기 찍는 게 낫죠, 뒤에, 여기. 이거 말고. 아니, 지금, 예.
여기서는 요렇게 봐야 된대. 올라가려면 요렇게 봐야 된다.
모노레일이에요, 모노레일.
네.
멋지게 안 하게 어서오세요. 예, 사람 많아요. 여기 제황산 공원.
이게 남쪽이구나.
제황산 공원이 있어요. 보면은 이렇게 다 왔네요, 벌써. 벌써 다 왔네요. 아, 여기도 사람 진짜 많아.
올라갈 때가.
예, 이런 거 보여드리려고 여러분 일부러 이거 돈 내고 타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여기가 진해 탑인데요. 해발 90m에 있고 이게 탑이에요. 아, 이게 원래 일본이 러일전쟁에 승리한 1925년에 충렬탑을 세웠대요. 근데 그걸 해체하고 3,000원이에요. 3,000원, 왕복 3,000원. 여기도 아직 볼만할 것 같은데, 여러분. 예? 여기도 한번 보고 가죠. 여기 몇 층? 잠깐만, 여기 몇 층까지 있는 거야? 10층까지 있나? 8층? 아, 멋있다, 경치. 여기 마지막이네요. 예. 짠. 여러분, 멋있다. 여기 경치. 여기 소개를 한번 해주세요. 저기 어디, 여기가 이제 진해.
시네몬.
와, 진해 살맛나네. 그렇죠? 여기 이렇게 멋있는데 별로래요. 나가면. 멋있다, 이게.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오, 멋있다. 여기 내려가면은 되게 멋있네요. 맞죠? 아, 저는 이게 뭐 괜찮은데, 우리 난감 형님 고생이 많죠. 맨날 저 따라다니면서 맨날 걸어다니고, 차로 다닐 수 있는데 <laughs> 맨날 걸어다니고. 여기 방 걸어서 내려왔어요. 괜찮죠? 길. 짠. <laughs> 제 방송하고 나서 이제 저기 BJ 장난감 형 방송을 킬 건데, 여기 앞에 계시는 장난감 형 방송을 킬 거예요. 그냥 장난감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아니면 그냥 포유 검색해도 돼요. 숫자 사용을 이거 검색해도 되고요. 여좌천 이제 야간도 다 보러 갈 거고요. 장복산 조각공원도 갈 거고 하니까, 네, 그때 방송도 많이 사랑해주세요.